거실은 집안에서 가장 중요한 공간 중 하나로 가족 구성원의 행복과 재물운에 큰 영향을 미치는 곳입니다. 거실에서 재물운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풍수 원칙에 따라 거실을 조화롭게 꾸미는 것이 중요합니다. 거실은 모든 활동과 에너지가 집중되는 장소이기도 하며 이 공간을 통해 집안으로 들어오는 기를 적절히 분배하고 긍정적으로 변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거실에 두면 좋은 재물운 그림, 거실에 두면 좋은 재물운 소품, 거실에 두면 안 되는 소품, 그리고 거실 가구의 배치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풍수지리에서 그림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상징과 기의 흐름을 통해 공간에 영향을 미치는 도구로 활용됩니다. 특히 재물운을 높이기 위해 거실에 걸어두면 좋은 그림은 긍정적인 이미지와 부를 상징하는 요소들을 포함해야 합니다. 거실에 걸어두면 재물운을 증진시킬 수 있는 그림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물은 재물과 부의 흐름을 상징하며 물이 풍부하게 흐르는 그림은 금전적 풍요를 유도한다고 여겨집니다. 주의하실 점은 그림 속 물이 집 안으로 흘러 들어오는 방향으로 표현되어 있어야 합니다. 이는 재물이 집 안으로 들어온다는 상징적 의미를 강화합니다. 산과 강이 어우러진 풍경화도 재물운에 좋은 그림입니다. 산은 안정과 지원을, 강은 재물의 흐름을 상징합니다. 이 두 요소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그림은 안정적인 재물의 축적을 의미합니다. 산과 물이 모두 포함된 그림도 물이 집 안쪽으로 흐르도록 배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용, 봉황, 거북이 등은 모두 부와 행운을 가져다주는 전통적인 상징입니다. 전통적인 부와 행운에 상징하는 동물 그림은 거실 벽에 배치하면 안정적인 기의 흐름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동물이 그려진 그림을 선택할 때는 그 동물이 활기찬 모습을 하고 있어야 합니다. 풍요로운 과일나무 그림도 재물운과 관계가 있습니다. 풍요로운 과일나무는 풍성한 수확과 재물을 의미합니다. 사실적인 묘사가 잘 되어 있는 생동감 있는 그림을 선택하여 기의 흐름을 자연스럽고 활발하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황금색이 도드라지는 그림은 풍수지리에서 매우 강력한 상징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황금색은 부, 번영, 성공, 그리고 풍요를 상징하는 색상으로 재물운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황금색 빛이 하늘을 수놓는 해돋이 그림은 재물운과 더불어 하루를 시작하는 순간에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황금색으로 된 기하학적 패턴의 추상화는 현대적이고 세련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립니다. 이런 패턴은 공간에 역동성을 부여하고 황금색이 주는 풍요로운 기운을 강조합니다. 황금색이 강조된 그림을 선택할 때는 과도하게 화려하지 않고 집의 다른 장식과 조화를 이루는 스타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림을 걸 때는 재물과 번영을 상징하는 남동쪽 벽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위치에 그림을 배치하면 부와 풍요를 불러오는 길을 더욱 효과적으로 유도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누르시고 좋은 복 받아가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거실의 재물운을 증진시키는 데 사용되는 여러 물품들은 환경에 긍정적인 기를 불어넣고 부와 풍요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재물운을 높일 수 있는 풍수 물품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분수는 풍수지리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물은 부와 풍요를 상징하며 활발한 물의 움직임이 긍정적인 기를 촉진하고 재물과 번영을 끌어들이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분수의 디자인은 집안의 인테리어와 조화를 이루어야 하며 크기는 너무 크거나 작지 않게 적당해야 합니다. 분수의 소리도 너무 크거나 작지 않게 조절하여 공간의 편안함을 제공하는 것이 좋습니다. 분수를 배치할 때는 물이 집 안으로 흘러들어오는 방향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하며 분수는 정기적으로 청소하고 물을 교체해야 합니다. 수족관도 재물운을 향상시키는 데 좋은 선택이며 관리가 조금 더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많은 장점이 있습니다. 수족관에 있는 생기 넘치는 물고기와 흐르는 물은 생명력과 활력을 상징합니다. 또한 물고기는 번성과 풍요로움의 상징으로 수족관은 이러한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수족관에 들어가는 물고기의 수도 중요한데 일반적으로 금전운을 상징하는 황금색 물고기 여덟 마리와 흑색 물고기 한 마리를 조합하는 것이 좋은 구성입니다. 파키라는 풍수에서 재물운을 증진시키는데 유용한 대표적인 식물입니다. 둥글고 굵은 잎이 재물을 상징하며 잎이 여러 개 모여있는 형태는 부를 모으고 저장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관리가 비교적 쉽고 내부 환경에 잘 적응하며 충분한 물과 간접적인 햇빛을 선호합니다. 파키라는 거실의 남동쪽에 배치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남동쪽은 풍수에서 재물과 풍요의 방향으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또한 입구 근처에 배치해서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효과를 높일 수도 있습니다. 거북이 모형은 풍수지리에서 긍정적인 기와 재물운을 증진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고대부터 부와 행운을 끌어들이는 상징으로 여겨진 거북이 모형을 거실에 배치하면 다양한 긍정적인 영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거북이는 장수, 안정성, 보호를 상징하며 지혜와 인내의 상징으로도 간주되어 어려움을 극복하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데 필요한 끈기를 의미합니다. 거북이 모형은 금속과 나무와 같은 다양한 천연 재질로 만들어지며 이러한 천연 재질은 일반적으로 좋은 기를 발산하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집의 입구에서 바라본 집의 뒷면이나 북쪽에 배치하면 후원자나 지지자를 상징하며 재산의 안정적인 증가와 보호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거실은 집안의 중심이며 가족 구성원이 모이는 주요 공간으로 거기에 놓는 물품들은 집안의 기운에 크게 영향을 미칩니다. 재물운을 해치는 물품들은 거실에 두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재물운과 연관되어 거실에 절대로 두면 안 되는 물품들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날카로운 모서리가 있는 가구는 집안의 기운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가족들의 건강과 재물운에 해를 끼칠 수 있습니다. 가구의 날카로운 모서리는 독화라고 하여 부정적인 기를 발산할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독화는 풍수지리에서 매우 중요한 개념 중 하나로 글자 그대로 독과 창 또는 무기를 의미합니다. 이 용어는 건물이나 구조물에서 부정적인 에너지나 기운을 발산하는 날카로운 모서리를 가리키며 이러한 형태가 사람들의 건강이나 운을 해칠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독화는 건축이나 인테리어 디자인에서 특히 주의해야 할 요소입니다. 따라서 독화와 같이 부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는 요소는 가능한 한 제거하거나 완화하여 건강하고 조화로운 생활 공간을 조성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깨진 물품이나 고장난 전자제품은 부정적인 기를 발산하고 재물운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물품들은 집안의 기운을 방해하고 금전적 손실을 상징할 수 있습니다. 수리할 수 없는 물건은 즉시 처분하고 수리 가능한 경우에는 신속하게 수리하여 사용하세요. 쓰레기나 잡동사니가 쌓여있는 거실은 기의 흐름을 방해하며 정체된 기는 재물운에 악영향을 미칩니다. 정기적으로 청소하고 불필요한 물품을 정리하여 공간을 깨끗하고 통풍이 잘 되도록 유지하세요. 분수나 수족관은 긍정적인 기를 끌어들일 수 있지만 너무 크거나 관리가 잘 되지 않는 물의 요소는 오히려 재물운을 해칠 수 있습니다. 물 요소의 크기와 위치를 적절히 조정하고 항상 청결하게 유지하세요. 문을 향해 있는 거울은 집으로 들어오는 기를 반사하여 바깥으로 보내버릴 수 있으며 이는 재물의 유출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거울을 다른 방향으로 재배치하여 집 안으로 기가 흘러들어와 퍼질 수 있도록 하세요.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거실의 기운을 정화하고 재물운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거실을 깨끗하고 조화롭게 유지하는 것은 집안 전체의 기운을 긍정적으로 만드는 데 중요합니다. 거실 가구의 배치와 선택은 집안의 기운을 조화롭게 만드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거실은 가족 구성원과 손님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공간이므로 가구를 올바르게 배치하고 선택하는 것은 집안의 에너지 흐름을 개선하고 긍정적인 분위기를 조성하는 데 기여할 수 있습니다. 거실 가구에 관한 풍수지리의 주요 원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소파는 거실의 핵심 가구이며 가능하면 벽에 기대어 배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소파에 앉은 사람들에게 보호감과 안정감을 줍니다. 집의 구조나 개인적인 필요에 의해 소파 뒤에 공간이 열려있는 배치를 사용한다면 그 공간에 테이블이나 낮은 책장을 두어 기의 흐름이 뒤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넓은 평수의 거실의 경우 좌석은 서로 마주보게 배열하여 대화가 편리하고 개방적인 분위기를 조성해야 합니다. 가구의 색상은 거실의 전반적인 기운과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땅의 요소를 상징하는 황토색과 베이지색의 가구는 안정감과 따뜻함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밝은 색상의 가구도 거실을 더 넓고 환하게 보이게 하며 긍정적인 기를 유도할 수 있습니다. 가구를 너무 많이 배치하거나 공간을 막는 배치는 기의 흐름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적절한 공간을 두어 기가 자유롭게 흐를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통로는 넓고 장애물이 없어야 합니다. 이는 기가 집안 전체로 원활하게 퍼지도록 돕습니다. 가구의 크기와 높이는 서로 조화를 이루어야 하며 거실의 크기와 비례해야 합니다. 너무 크거나 작은 가구는 공간의 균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풍수 원칙들을 거실 가구 선택과 배치에 적용함으로써 집안의 조화롭고 긍정적인 에너지 흐름을 촉진할 수 있으며 가족 구성원들에게 편안하고 포근한 환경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공유드린 내용을 활용하여 거실을 조화롭게 꾸미시면 단순히 금전적인 풍요뿐만 아니라 가정 내의 행복 역시 향상될 것입니다. 거실의 변화를 통해서 일상생활 속 금전적 스트레스를 줄이고 더 풍성하고 만족스러운 생활을 이루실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